안녕하세요, 히트입니다. 오딘 영상을 올릴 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근래 올렸던 영상이 오 강 나겔륨과 칠 강 캐시악셀 성공 영상과 전무 재도전권 성공 영상이었어서 기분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었는데요. 오딘이 원래도 뽑기권을 잘 뿌려주는 게임이긴 했지만 삼 주년이다 이벤트다 하면서 더 많이 뿌려주길래 다음을 기약하며 주는 걸 열심히 모아두고 있었습니다. 뽑기권 모아둔 걸 대충 세보니까 사백오십 뽑이 넘어가더라고요. 전에 제 거 사백오십 뽑 정도를 돌렸을 때 자연산 영웅이 단 한 장도 안 나왔어서 원래는 깔 생각 없이 조금 더 모으려고 했었는데요. 슬슬 삼 주년으로 영상 빨아먹는 것도 끝났고 어느 정도 모이니까 근질근질거려서 참기 힘들던 와중에 얼마 전에 새벽에 애가 아파서 중간에 깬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원래 엄청 계산적이고 극티인 성격인데 새벽이라 감수성이란 게 생겨서 그런지 이성이 감성을 컨트롤하지 못하고 결국 뽑기권에 손을 댔는데요. 근래 도전을 했던 뽑기권 결과를 와이프 것까지 따져보면 천뽑가량을 해서 자연산 영웅 한 장으로 끝이었어서 이번에는 무조건 주겠지 라는 생각으로 뽑기를 시작했지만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자연산 영웅은 구경도 못했습니다. 그러니 천천히 즐겁게 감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친구가 약 올리는 댓글 달겠네요. 처음에 뽑기를 시작하기 전에 영웅 아바타는 중복 세 장, 영웅 탈 것은 중복 두 장이 있었는데요. 무기 영상은 영웅 중복이 없기 때문에 도전을 못하겠지만 운 없어도 전설 아바타 합성 도전을 할 거고 운이 따라준다면 전설 탈것 합성 도전까지 가능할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으로 뽑기권을 쭉쭉 뽑아줬는데요. 그래도 나름 황금빛은 잘 떠주긴 했던 것 같은데 이게 영웅 이상으로는 이어지지가 않더라고요. 원래라면 선택 가능한 뽑기권은 무기영상으로 바꿨었겠지만 이제 신화 아바타 도전이 목표인 관계로 선택 가능한 뽑기권은 전부 아바타로 바꿔놨었기에 자연산으로든 합성으로든 영웅은 무조건 나오긴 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삼십 도 확정 보상을 받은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전설이 뜰 거라는 기대가 적기는 했었지만 그래도 신화 도전이라는 목표를 세우니까 전보다는 전설 도전이라고 해도 더 기대감이 생기고 조금 더 전압을 바라게 된 것 같기는 합니다. 뽑기는 역시나 개같이 멸망을 당했고요. 진짜 이렇게 되면 제 캐릭으로만 구백 뽑가량을 했는데 전설은커녕 자연산 영웅도 한 장이 안 나올 거라고는 전혀 예상을 못했어서 그동안 오딘이 잘 돼서 런이 좋니 어쩌니 꼴값을 떨었었는데 깜짝 방문했던 운빨은 다시 떠난 것 같습니다. 뽑기를 다 끝내고 고급에서 희귀 합성을 먼저 하니까 무기 영상은 영웅도전이 세 번 가능하더라고요. 어차피 중복 영웅이 한 장도 없는 관계로 마음 편히 도전을 했습니다. 네, 세 번 다 실패를 해줬고요. 탈것 영웅도전은 한 번밖에 안 되더라고요. 중복이 두 장이었어서 영웅이 뜨더라도 전설 도전은 다음으로 미뤄둬야 했는데요. 역시나 실패를 했고요. 아바타는 전설 도전도 가능하다 생각해서 마지막에 도전을 해줬습니다. 아바타도 세 번밖에 도전이 안 되더라고요. 살짝 불안한 마음이 들기는 했지만 앞에서 무기영상과 탈것 다 실패를 했기에 그래도 한 장은 떠주겠지 라는 생각으로 합성을 했습니다.
와, 영웅이 한 장도 안 떴는데요. 사백오십 뽑으로 합성까지 이렇게 조져버린 건 또 처음인 것 같습니다. 멘탈이 깨지려던 찰나에 이벤트 보상으로 뽑기권을 얻을 수 있었는데요. 원래라면 새로 얻은 뽑기권은 다음을 기약하며 모았을 건데 너무도 망했기에 바로 오픈을 했습니다. 광명도 아니기에 큰 기대는 안 했지만 무기에서 황금빛이 터져줬고요. 아직 희망을 놓지 말라는 듯이 아바타에서도 황금빛이 터져줬습니다. 그래서 다시 합성에 들어가서 합성 도전을 했는데요. 무기 영상이랑 아바타는 영웅 도전이 가능해서 무기 영상, 아바타 순으로 도전을 했습니다. 아바타가 떠서 전설 도전을 할 수 있으면 베스트겠지만 이제는 그냥 제발 영웅만이라도 떠라 라는 생각으로 합성을 했는데요. 무기 영상 합성은 실패를 했고요. 아바타 합성도 실패를 했습니다. 뽑기에서 잘 나오고 합성을 조졌던 적도 있고 뽑기에서 조졌어도 합성에서 영웅을 겨우겨우 건졌던 적들도 꽤 있었지만 뽑기도 영웅 빵장으로 조지고 합성까지 영웅 빵장으로 조진 건 처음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뽑기권 사용 전에 영웅 중복 세 장을 보유하고도 전설 도전은 다음으로 미루게 되었습니다. 그냥 뭔가 앞으로는 모으지 말고 바로바로 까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그럼 이렇게 소소하게 영상을 만들 수도 없기 때문에 앞으로도 모아서 까야 되는 건 거의 고정일 수밖에 없는데요. 요즘 들어 계속 이렇게 뽑기와 합성 결과가 좋지 않으니까 뭔가 힘이 빠지긴 하는 것 같습니다. 현재는 리세도 삭제 대기 중이라서 빠르게 합성을 할 방법이 없는데요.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에서는 리세쿨이 돌아와 있을 테니 열심히 리세를 해서 다음번에는 전설 합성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설만 뜨면 모든 게 용서가 되고 다시 행복 회로를 돌릴 수 있기에 꼭 성공을 했으면 하는 바람인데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이번 연도 지나가기 전에 전설 아바타 중복 두 장만 줘라 진짜.